안녕하세요. 짱이맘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목요일인가요? 야, 출근을 안 하니까 목요일인지 수요일인지 감이 안 잡힌답니다. 크리스마스 날은 제가 그냥 하루 종일 어, 쉬려고 작정을 했어요. 왜냐하면 온전히 하루 종일 쉰 적이 거의 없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크리스마스 날은 그냥 다육이들 눈맞춤하면서 관수하면서 어, 그렇게 지내려고 마음을 먹었고, 오늘부터 이제 조금 움직여 보려고 밀린 볼일을 이제 보기 시작을 했는데요. 사실은 오늘 하루를 하루 종일 좀 허비했다라는 느낌? 그런 느낌이 든답니다. 왜 그러냐면요. <laughs> 제가 오늘 뭐 역시나 휴무날이라 조금 늦잠을 자고 오전 중에 판매 영상을 편집해서 올려놓고요. 그리고 나서 머리를 하러 갔어요. 예약을 하고 갔답니다. 예약을 하고 갔는데 거기 미용실 원장님께서 예약을 더블로 잡으셨대요. <laughs> 착각을 하신 거죠. 저도 이제 이 촬영 날짜를 미리 미리 선정해서 이 날짜를 딱딱딱 정해가지고 그 정해진 날짜에 가기는 하는데 거의 더블 되는 적이 제가 한 오, 육 년 동안 촬영을 해 딱 한 번 있었어요. 딱 한 번. 참 곤란한 상황이에요. 그런데 하필이면 오늘 제가 아주 큰맘 먹고 미용실에 간 날 어, 약속이 더블이 돼가지고 제가 이제 조금 시간적 여유가 있어서 먼저 해드리라 하고 양보를 했어요. 그렇게 하고서 기다렸다가 이제 제 머리를 하는데, 제가 이제 유튜브 시작하고서요, 사실 진짜 솔직히 뭐 외모에 신경을 그렇게 많이 안 써요. 예전에는 다육이 키우기 전에는 제 짝꿍하고 저하고 취미생활이 거의 이 쇼핑이라든가 뭐 의상, 옷에 취미가 좀 많고 수집하다시피 막 옷을 사다 들고 이렇게 했었는데, 다육이 키우고서는 뭐 머리라든가 옷이라든가 뭐 이런 거에 관심이 통통 없어요. 제가 예전에 한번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 유일하게 제가 제 평생 취미생활이라고는 푹 빠져본 게 이 다육이가 두 번째고요. 첫 번째가 책이었어요. 조금 젊었을 때죠. 그때는 책을 뭐 거의 독파하다시피 근 한 십 년을 읽었던 것 같아요. 그렇다고 해서 뭐 큰 문학소녀나 뭐 이런 건 아니고요. 그냥 온전히 오로지 취미생활로 어, 닥치는 대로 읽었어요. 뭐 환타지만 빼고 소설책 위주로 많이 읽고 문학전집 뭐 이런 걸 위주로 해서 많이 읽었던 시절이 있었습니다. 그때는 몰랐어요. 그냥 시간 때우기 위한 걸로 그렇게 했었는데 그게 저한테 살아가는데 굉장히 약이 되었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리고 나서 제가 이렇게 푹 빠져서 진짜 오로지 한 곳에만 집중하는 게 다육이였어요. 두 번째죠. 두 번째. 그 다육이한테 빠지고 나니까요. 일상생활도 많이 바뀌고 또 옷에 대해 외모에 대해 관심이 전혀 없어지더라고요. 예전에는 그 사우나, 어, 사우나 가는 것도 한 꽤나 했구나. 세 번째네요. 사우나도 한 십 년 다녔어요. 주말만 되면 어, 찜질방 사우나에 가가지고 거기 사우나 동료들하고 그 물놀이 하는 걸 그렇게 즐겼었어요. 근데 다육이 키우고서 그것도 하루아침에 십 년지기 사우나 친구들을 딱 끊어버렸어요.
<laughs> 원망도 많이 들었죠. 그랬는데 그 외모에 신경이 없다 보니까 미용실 간다든가 뭐 옷을 사러 간다든가의 시간을 할애하는 게 굉장히 아깝더라고요. 오늘은 그래도 아, 그래도 기본은 음, 해야지 하는 생각에 마지못해 미용실을 갑니다. 너무 추레하면 또 안 되잖아요. 그래서 미용실을 오늘 마지못해 갔는데요. 한 시에 갔나요? 거의 여섯 시 넘어서 들어왔어요. 와, 그 시간이 얼마나 아까운지요. 아주 그냥 후회, 후회를 했습니다. 제가 그리고 또 오, 어제 오늘 계속 이제 물타임이다 해가지고 다육이들을 이제 저면관수를 시작을 했잖아요. 제가 왜 그랬는지 모르겠어요. 그냥, 어, 오늘까지 날씨가 따뜻했으니까 그, 어, 어제 그저께. 그저께 그냥 수돗물 관수를 했으면 훨씬 더 간편하고 수월하고 그랬을 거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물고픈 아이들 물을 주고, 어, 집중 관리하는 거 나만의 온전히 그날은 시간 가는 줄 모르고 했어요. 어제는 진짜 행복하고 음, 다육이 쳐다보다가 고개를 들으니까 아홉 시, 열 시가 다 되도록 시간 가는 줄 모르고 그렇게 재밌고 행복하게 보내긴 했는데 오늘 아침에 보니까요. 저는 절반 이상을 했다고 생각을 했거든요. 근데 절반도 못 했더라고요. 야, 하나씩 집중 케어 하는 게 이 시간도 어, 장난이 아니고요. 그리고, 어, 한다고 한다고 했는데도 반도 못한 것 같은. 그래서 이제 또 준 아이들은 또 마음이 놓여요. 뭐 하엽 정리도 해주고 케어도 해주고 이렇게 해서 마음이 놓이는데 못 해준 아이들이 이제 자꾸 이제 아, 쟤도 해야 되는데 쟤도 해야 되는데 또 맨 먼저 일 번 타자로 저 연봉을 해, 하기 시작했는데요. 연봉은 벌써부터 물이 고파갖고 얘는 벌써 입장이 또 이렇게 너펄너펄 해진답니다. 이게 한 바퀴 도는 게 쉽지가 않더라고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하우스에서 뭐 한 이삼천 개를 키우시는 분들이 뭐 몇 년을 저면관수밖에 안 했다 하셨던 분들도 계세요. 그런 분들 보면 진짜 대단하다 싶어요. 제가 가-, 저면관수 하는 거는 겨울에 올해가 처음이에요. 항상 겨울에도 아무리 추워도 조금이라도 따뜻한 날 수돗물 관수를 했어요. 수돗물 관수를 하는 대신에 창문을 꼭 닫아놓고 선풍기 틀어놓고 온도 관리하며 통풍 관리하며 그렇게 했었거든요. 그렇게 해도 아무런 무리가 없었어요. 물론 이제 한 개, 두 개 말썽을 피는 아이들은 있기는 하지만 그거는 물관수 때문이라고는 제가 생각은 안 하고 그냥 숫자가 많으니까 어, 모든 식물이 다 건강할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하나씩 생기는 거다 이렇게 하고 지나갔는데 요번에 저면관수를 하면서 음, 어저께 저녁부터 아, 괜히 시작했다 하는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 반도 못하고 아직도 이제 신호를 보내는 아이들이 많은데 이게 이제 왜 후회를 했냐면요. 일 대일 케어에서 제가 물을 실컷 먹이고 요것도 오니스 철화도 하엽 정리 깨끗하게 해서, 어, 물을 실컷 먹었어요. 땡땡합니다. 먹기 전에도 땡땡했어요. 근데 이제 요게 목대가 이만큼 올라왔어요. 그 하엽을 띄고 나니까 땅바닥에서 조금 솟은 듯한 느낌. 좀 자란 거죠. 그렇게 해서 하나씩 하나씩 일 대일 눈맞춤 할 때는 아주 좋았어요. 행복하고.
어, 보고 또 봐도 예쁘다고 할까요? 뭐 그런 게 있었어요. 요것도 했습니다. 멜로망스하고 멜리오다스하고는 했는데요. 이 전혀 어, 아직까지는 반응이 없어요. 이제 건진 지가 오늘, 오늘서 건졌으니까 지금은 별 반응이 없을 거고 한 이, 삼 일 지나서 좀 반응을 보일 거다. 이렇게 생각을 하면서도 음, 그래도 이게 쉽지가 않더라고요. <laughs> 제 베란다에 여기 글쎄요. 언젠가 어떤 분이 제 베란다에 개수가 몇 개가 되냐 이렇게 질문을 하신 적이 있는데 저 한 번도 세본 적이 없거든요. 세본 적이 없어요. 한 글쎄요. 제 베란다가 두 평 정도 되나요? 이 선반이 하나 둘 셋 넷 사 단 선반에 사 단 선반에 한 곳에 오십 개라고 치고 오십 개가 될라나요? 대창, 대충 오십 개라고 치고 하나 둘 셋 넷 하면 뭐 이백 개에다가 한 삼백 개 정도 되겠네요. 삼백 개 대략. 이것도 대충이에요. 그런데 그 삼백 개를 저면관수 한다는 게 어, 쉽지가 않더라고요. 제가 이 저면관수 하면서 제 베란다가 굉장히 좁잖아요. 이렇게 쪼꼬미들을 앞에 놓고 이거를 하나 꺼내려면 그냥 이렇게 뻘끈 들어서 꺼내지지가 않아요. 최소한 이 아이를 하나를 빼려면 여기 두 개를 빼야 돼요. 이게 하나 가지고는 안 되더라고요. 하나 가지고는 빼기가 힘들고 두 개를 빼서 옮겨놓고 빼야 되는데 옮겨놓을 자리가 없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세 개를 책상에 다 가져가요. 다 가져가서 얘는 분갈이를 금방 했으니까 물을 안 주고 다시 제자리로 돌려보내고, 요거는 이제 어제 제일 먼저 첫 순서로 했으니까 다시 또 제자리에 올려놓고 이제 얘를 했어요. 얘를 해놓고 다시 이걸 또 집어 넣으려니까 기본 또 두 개를 빼야 되잖아요. 하나를 저면관수하기 위해서 이런 노동이 필요하더라고요. 그거를 제가 어저께 하면서 시간이 금방 갔다 이야기를 드렸는데요. 그렇게 하니까, 그렇게 하니까 시간이 엄청 많이 걸리면서도 하지, 하는 거는 얼마 안 됐으면서도 음, 하루가 금방 가죠. 근데 이제 베란다가 넓다면 이 바닥에다가 그 삽목판이라고 하죠. 저는 이제 바구니만한, 저 바구니만한 삽목판에다가 놓고서 저면관수를 딱 해서 담궈 놓고 건져 놓고 다시 집어넣고 건져 놓고 이렇게 하면 좀 빨릴 건데, 저는 여기가 이제 공간이 좁고 여기서 쪼그리고 앉아서 해도 굉장히 불편하고, 일단은 날씨가 춥잖아요. 제 베란다가 창문을 이렇게 열어놓으면 지금 삼 도예요. 삼 도. 그게 이제 뭐 한 삼십 분 정도면 괜찮은데 한 시간, 두 시간 되면 추워가지고 제가 추워서 견딜 수가 없어서 책상에 데리고 들어가서 하니까, 야, 이 동선이요. 여기서 여기가 뭐 한 이, 삼 미터밖에 안 되는데 여기서 왔다 갔다 왔다 갔다 그렇게 해서 저면관수를 해도 열 개 하기가 쉽지 않더라고요. <laughs> 어, 통을 큰 걸로 해서 담그면 되지 않냐 뭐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그런데 저는 이제 놀이 삼아 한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다육이하고 눈 맞추면서 재미있어서 어, 놀이 삼아서 하기는 해서 하는 동안은 재밌었는데 오늘 아침에는 조금 후회스러웠어요. 절반도 못하는 거.
<laughs> 그걸 왜 시작해가지고 그냥, 어, 수도꼭지로 막 뿌려줄 걸. 그래도 조금은 마음이 편안하긴 해요. 요것도 제가 제, 어, 지금 상면 관수는 안 하고 거의 저면 관수로 둘러서 주어서 지금 현재 반응은 없지만요. 야, 하엽 정리를 하고 나니까 어쨌든 조금 깨끗해졌다는 느낌. 그리고 그 저면 관수를 하면서 플라워 케어를 전부 뿌려줬어요. 저면 관수 하는 아이들은 플라워 케어까지 이제 방제까지 한 거죠. 겸사 그렇게 방제까지 했는데 글쎄요, 반 정도 했을까요? 요 위 칸에서 물을 좀 땡땡하게 먹고 이제 그런 아이들은 안 하고 밑에 칸에서 쪼르륵 쪼르륵 제 관심 밖으로 있었던 아이들을 저 밑에서 꺼내서 했어요. 저기 키스미도 했고 제가 이제 꺼내기가 뭐해서 지금 저면관수 다 해놓고요. 저 꼭대기 있는 아이들, 저기 있는 아이들 하고요. 여기에 뭐 남봉옥, 투구 뭐 이런 아이들이 있어요. 지금 안 보이죠? 이런 아이들도 해줘야 되는데 이 아이들 못했어요. 저기 빠마머리도 있는데 보이시려나 모르겠어요. 제가 지금 내리질 못하겠어요. 왜냐하면 여기를 저녁에 한번 해볼 거나 하고 하나를 내리려고 하다가 여기 끄트머리 있는 아이를 폭삭했어요. <laughs> 어쩐지 어저께는 지금 무사히 응, 아무 탈 없이 지나가더라. 응, 이렇게 생각을 하고 하나를 폭삭 엎어서 카메라 들기 전에 대충 정리를 해서 다시 심어놓고 그러고 나왔습니다. 그러고 나서 이틀 동안 다육이들을 잘 살펴보니까요. 이 노파심이 좀 지나쳤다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의외로 일 대 일로 눈맞춤을 해보고 나니까 어, 생각보다 잘 견디고 있고 이 하엽을 이렇게 조금 만들고 있는 아이들이 조금 있어 보이지만 깨끗하게 정돈을 해놓으니까 요 라피네도 만 하루 동안 저면관수를 했어요. 하엽 정리 깨끗하게 하고 저면관수를 하고 나니까 다시 단단해지면서 좀 깨끗한 느낌, 그런 느낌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뭐 헛일을 한 거는 아니지만 <laughs> 이게 힘들더라고요. 야, 그래서 그 삼천 개를 전부 다 저면관수로 몇 년 동안 관리하셨다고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존경스럽고요. 요즘 영상을 보면 진짜 베란다에 이쁘게 꾸며놓으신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물론 이제 유치님들이 있고 또 유치님들께서 구독자님의 사진이라든가 영상이라든가 뭐 이런 걸 하시는데요. 이 숨은 그 실력파? 실력파들이 너무 많아요. 너무 많습니다. 어쩌면 이렇게 이쁘게 잘 해놨는지 진짜 이쁘고 건강하게, 그리고 하나같이 다 이쁘더라고요. 제 거 보고 예쁘시다 하고 말씀들을 하시는데 아, 저보다 이쁘게 키우시는 분들이 너무 많아요. 요거는 사보에나인데요. 야, 여기는 핑크색이 이렇게 들어왔어요. 이게 작년에 이 녹빛이 하나도 없이 색이 들어왔던 아이거든요. 근데 얘는 물들임이 굉장히 늦네요. 이쪽은 물이 하나도 안 들었어요. 그래도 좀 건, 전, 건강하고 여기 저 속에 아가가 조금 많이 커가지고 이렇게 나오기는 했는데요. 건강하긴 한데 요번에는 어, 물달라 신호를 안 보내서 얘는 저면관수를 안 했어요. 아직은 땡땡하고 얼굴도 깨끗하고 그래서 좀 안 한 아이들이 꽤 되고요. 일단은 한 아이들은 어, 하루 이틀 지나서 반응을 할 것 같아가지고 지금은 그냥 변함없는 모습, 변함없는 모습인데 어쨌든 제가 요번에 한 거는요.
저 안에 있는 아이들도 일일이 다 꺼내보지는 않았지만 하나씩 하나씩 다 만져봤어요. 하나씩 하나씩 전부 만져서 확인을 했어요. 그리고 이제 하엽이 심한 아이들, 그런 아이들도 빼가지고 요것도 저면관수 했어요. 요거는 요게 제가 두 개, 두 개 키우는 제이드 글로우. 얼굴이 많이 다져졌어요. 줄어든다 생각했는데 이 아이가 많이 다져진 거더라고요. 하엽을 정리하고 물관수를 해놨는데 물관수 하기 전이나 물관수 했을 때나 모양은 지금 똑같아요. 아마도 이제 화분 속에 수분이 이제 마르면서 물을 조금 빼는 성향도 아마도 있을 거고요. 아, 그렇지 않고 물을 안 뺀다고 한다면 약간 잎장이 단단해지는 거, 뭐 요런 변화는 있을 거라고 생각은 하는데요. <laughs> 쉽지 않았어요. 그래서 오늘 제가 후회한 게 두 가지예요. 하나는 미용실에 간 거. 아, 괜히 갔어요. 괜히 갔어요. 세상에 여섯 시간, 일곱 시간을 하루 종일 그 미용실에서 졸아가면서 머리를 했다는 거하고 그, 그렇게 오랫동안 또 요즘 헤어값 비싸잖아요. 비싸게 헤어를 했는데 <laughs> 딱히 마음에 안 든다는 거. 이, 음, 머리 솜씨가 잘못돼서가 아니고 인물이 잘못된 거죠. 어, 뭐 그 얼굴에 그 얼굴에 꾸며봤자지, 음, 돈을 들여서 머리를 하면 뭐 할까, 뭐 이뻐지는 것도 아닌데 하는 생각에 오면서 후회를 했답니다. 그리고 요거는 레볼루션 제가 아, 뭐 아마도 좀 일찍 일찍 저면관수를 했는데 벌써 이렇게 하엽이 한두 자씩 만드는데요. 일단은 이쪽은 물 반응을 한 것 같아요. 물 반응을 해서 얘도 목대가 거의 저는 처음에 데려오면 자기들이 이 목대가 있어도 깊이 파묻는 편이에요. 그리고 나서 목대가 이 정도 일, 일, 이 센티미터 정도 그 정도로 올라온 아이들이 꽤 되더라고요. 요번에 어, 그렇게 일 대일 관리를 하면서 보니까 조금 시간이 있는 아이들은요, 목대를 살짝 올린 듯한 그런 모습이 있고, 그리고 하나씩 케어를 하면서 이것도 이제 하엽 정리를 해줬어요. 해주면서 상태를 보니까요, 그리 나빠 보이지 않았어요. 하나만, 제가 조금 콩분에 있는 아이 하나만 제가 뽑았죠. 그리고, 음, 요거는 다시, 다시 분갈이한 골드바이솔 같은 경우는 분갈이한 지 얼마 안 돼서 아직 물을 안 줬는데요. 제가 진짜 이번에는 뭐 어쩔 수 없이 저면관수를 거의 반 이상, 반 이상 시작을 했기 때문에 이 겨울에 이 일괄 관리는 조금 힘들 것 같고요. 또 날씨가 조금 좋은 날, 좋은 날 나머지 반, 어, 안 한 아이들을 또 돌아, 돌아가면서 한 번만 더 하면 한 바퀴는 돌 수 있을 것 같다 싶기는 한데요. 일단은 이제, 아, 제가 이제 지쳐고 힘들으니까 신호를 보내는 아이들만 일단은 나 배고, 물고파 죽겠어요. 나 아픈 것 같아요. 이렇게 하고 신호를 보내는 아이들만 선별해서 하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백봉이 위에 올라와가지고 그래도 그래도 괜찮죠? 요 식물들 가까이 놓으니까 살짝 핑크색 라인이 이렇게 들어왔어요. 이렇게 멀리서 보면 이 노란빛도 살짝 보이긴 하는데 좀 늦은 것 같아요. 그래도, 어, 건강합니다. 이 프릴수연은 어, 저면관수를 했어요. 아직은, 아직은 바깥에 주름이 아직 안 펴졌는데요. 아마 내일하고 모레는 달라질 것 같아요. 여기가 여기서부터 조금 단단해졌거든요. 어, 그래서 더 이상 하엽을 만들지 않으면 그걸로 만족을 할 것이고, 요거는 물을 빵빵 먹어서 얘는 물 주면 금방 반응을 보이는데요. 이것도 내일이면 얼굴이 조금은 빵실하게 커지지 않을까. 이 상처가 많아가지고 약물 케어를 오늘 전부 해줬어요. 전부 해주고 나니까 일단은 조금 후회스럽긴 했지만 그 마음은 후련한 거 뭐 이렇게 있더라고요. 음, 후련하니 이제 웬만큼 정리를 해서 지금 책상에 음, 하나도 안 남겨놓고 제자리를 찾아서 들어갔어요. 여기 빨간불이 있어가지고 빨간불을 제가 한번 꺼볼게요. 저 위에 있는 투구만 하면 될 것 같아요. 요것도 했어요. 여름에 그 잔 상처가 좀 많이 있어요. 화상 입은 자국이 아직도 많이 있는데 새 잎장을 만들어 채워서 이 화상 입은 잎장이 떨어져 나가야 되는데 그동안 이제 날씨가 춥고 하니까 물을 굶겨서 활성화를 안 보였죠? 그런데 요렇게 가운데에서 새 아가 잎장이 저렇게 나와요. 조금씩. 그래도 추워도 추워도 전혀 안 움직이는 건 아닌 것 같더라고요. 하나씩 케어를 하다 보니까 아주 미세한 차이로 조금씩은 움직이는 것 같아요. 얼굴을 다지든지 하엽을 만들든지 어떠한 변화를 보이기는 보이는 것 같습니다. 물고픈 내색을 하든지 아니면 얼굴을 줄어들이든지 이제 그런 반응이 조금씩 보이고요. 일 대일 눈맞춤을 해서 제가 이제 또한 이제 한 가지 얻은 게 있다? 얻은 게 있다면 다육이 관-, 상태를 관찰하는 보는 눈? 뭐 이런 게 또 조금 생긴 것 같아요. 어떤 아이가 물이 고프고 어떤 아이가 물 반응을 하는 상태인지 물론 빤히 압니다. 그런데 이 일 대일 케어라는 게, 아, 얘는 흔들리고 있구나. 또 얘는 좀 아직도 물이 조금 고프고 있구나. 물을 안 줘도 잘 버틸 수 있는 성격이 있구나. 뭐 이런 거를 조금 파악하는 데는 도움이 된 것 같아요. 펜지를 제일 먼저 저면관수를 해서 내놨는데 아직도 바깥에 주름이 이렇게 있죠. 그런데 이제 여기 한 이, 삼 일 지나야 될 것 같아요. 그런데 그 약간의 미세한 물 반응이 있었어요. 이렇게 조금 요 위쪽으로는 조금 탱탱한 모습이 보입니다. 그래서 이제 하루 이틀 지켜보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아, 내일은요, 또 오늘 새벽이죠. 오늘 새벽에 영하 육 도까지 내려가요. 어, 어제는 영 도였어요. 영 도에서 창문을 열어놓고 또 저면관수한 아이들도 그냥 이렇게 창가에 내놓고 그냥 잤어요. 그냥 잤는데 오늘은 또 영하 육 도라고 하니까 제가 이제 돌아가면서 다는 못했지만 저면관수를 이제 한 아이들이 많았잖아요. 저면관수를 하면 일단은 화분 속의 수분이 약간 과할 수가 있어요. 과할 수가 있어서 오늘 밤하고 이틀 정도만, 이틀 정도만 제가 이제 이 젖어서 화분들이 지금 묵직해요. 요거는 크림티인데요. 이 아이도 저면관수 했어요. 화분에 반 정도 담궈서 조금 여유 있게 한다고 그렇게 했거든요. 요렇게 마른 잎장이 생겨서 물을 요구하는 것 같아서 그렇게 했는데 이제 오늘하고 내일하고는 온도 관리를 해줘야 될 것 같아요. 화분 속에 수분이 그득한 상태이기 때문에 요거를 이제 웬만큼 조금 말릴 때까지, 말릴 때까지 음, 조금 따뜻하게 관리를 하려고 생각을 한답니다. 이거는 아주 루비스타하고 거의 많이 닮았는데요. 야마토렛이라고 하고요. 요번 관수로 뿌리 활착이나 좀 했으면 어, 좋겠어요. 음, 뿌리 활착도 이렇게 노력을 했는데 뿌리 활착도 못하면 음, 후회를 더 할 것 같은 그런 생각이 든답니다. 여기 콩분에 있는 아이들은 하나도 안 하고 그냥 그대로거든요. 근데 확실히 뿌리가 탄탄하면 어, 물관수를 안 하잖아요. 그럼 색깔이 더 예뻐요. 얘 보세요. 엘리니. 제가 이제 그 켈란? 켈란이 더 예쁘다 하고 그랬는데요. 어제 오늘 이 엘린이 예쁘더라고요. 이 바깥으로 이 와인들은 색깔이요. 점점 점점 커져요. 이렇게 생장점에만 물이 들어오는 모습이더니 콩분이거든요. 작은 콩분인데 야, 이 색깔 보세요. 어우, 환상입니다. 아주 이쁩니다. 엘린이 요렇고요. 또 요것도 요런 아이들은 단단하게 이 뿌리를 잡은 아이들은요. 물거품 내색이 별로 없어서 물을 안 줬어요. 어, 트레일러에 있는 아이들은 전혀 물을 안 줬는데 요게 이제 켈란이랍니다. 분지하고 젤리하는 모습이 너무 예쁘다 했는데 여기 분지를 하는 모습이 이렇게 있어요. 진행 속도가 있는지는 모르겠는데 색감이 더 진해졌고요. 이 생장점 없는 곳에 아가들이 나온다고 보여드렸는데 음, 조금 더 커진 것 같은 여기도 있어요. 여기도 깨알같이 보이더니 좀 커져가지고 이렇게 있습니다. 아, 이렇게만 잘 있고 물거품 내색을 안 하는 아이들은 일단 안 하고요. 제가 요번에 뿌리 어, 저면관수, 저면관수를 한 그 기본적인 조금 원칙이 있었어요. 켈란도 해주고 요거는 메밀꽃이에요. 메밀꽃이 두 아이가 있는데 한쪽엔 저쪽에 있어요. 메밀꽃이 올해는 색감이 이제 요 정도. 이게 조금 덜 들은 거예요. 더 들으면 이쁘거든요. 이 오렌지 톤이 조금 더 많이 그렇게 있는데 녹빛을 아직 가지고 있어요. 근데 지금 저면관수를 해서 이게 색은 여기서 멈출 수는 있을 것 같기는 한데요. 제가 요번에 저면관수 할 때 기준을 둔 거는 뿌리가 튼튼하지 못하는 아이들은 저면관수를 하지 않았어요. 기존에 제가 키워서 뿌리 활착을 많이 했고 물 반응을 해서 어, 그런 아이들만 골라서 했어요. 금방 분갈이한 아이들은 저면관수를 안 하고 또 이렇게 약간 불안한 상태, 얘가 뿌리 활착을 완전히 했는지 안 했는지 정확하게 모르는 아이들 있죠. 요것도 살짝 의심스러워요. 색깔이 유난히 예쁘고 그 물달라 물고파 뭐 이런 거를 전혀 표시가 없기 때문에 이게 뿌리 활착을 했는지 안 했는지를 잘 모르겠어요. 일단은 하엽을 안 만들어서 이런 아이들은 안 했어요. 안 하고 이렇게 너무 이제 탱탱한 아이들은 이런 아이들은 또 물고판 내색을 전혀 안 하는데 여기다 대고 물을 주면 이 잎장이 터질 것 같은 어, 무름병 걱정은 안 할 것 같아요. 제가 얘는 성격이 순해서. 근데 이런 아이들은 이제 과하면 세포 이 막이 터져가지고 이 잎장이 터져요. 이제 그럴 것 같아서 이런 아이들은 안 했어요. 그래서 뿌리가 튼튼한 아이들 중에서 물고픈 내색을 보이는 아이들만 그렇게 골라서 했습니다. 무작위로 마구잡이로 하는 게 아니고요. 저면관수를 하든 소량관수를 하든 어쨌든 내 환경에 맞게 어, 내 다육이는 내가 잘 알잖아요. 그래서 이 다육이 상태에 따라서 그런 것도 물관수도 용이하게 적응시켜서 어, 그렇게 해야 될 것 같아요. 요렇게 분갈이한 아이들도 이것도 아직 안 했어요. 어저께 줄까 말까 고민을 하다가 이 주 채워서 해도 늦지 않을 것 같아서 그래서 안 했고, 그리고 요거는 잠깐 넣었다 뺐어요. 잠깐 넣었다 빼고 얘는 한 네 시간 정도, 네 시간 정도 담궜고요. 그리고 제가 어, 한 이틀 동안 담근 애가 있어요. 이틀 동안. 어, 그런 아이들도 있는데 그거 잠깐 보여드릴까요? 반대쪽으로 돌았어요. 이쪽에 있어요. 아이고야, 여기도 화분을 엎을까봐 제가 이렇게 앉으면은요, 화분을 엎을 수도 있어요. 요 인디언 곤봉은 제 베란다에 육 년 있는 아이인데요. 이틀을 담궜는데도 어, 일단은 이 목대는 꼿꼿이 세웠어요. 근데 요 잇장을 보시면 주름진 잇장이 아직 안 펴졌어요. 쪼글쪼글하니. 그렇죠. 삼 일은 못 담그겠더라고요. 이틀을 담궈놓고 이제 기다리면 요 아이 같은 경우는 제가 육 년을 키웠기 때문에 한 이틀 정도면 다시 탱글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다육이 상태를 확실히 아는 아이들만 했어요. 아는 아이들만 저면관수를 하고, 요번에는 제가 이제 수형 교정 요런 거를 조금 한 것 같아요. 다육이들이 분갈이를 해놓고요. 이 물 반응을 살짝 보이면 얼굴을 이렇게 이제 뿌리가 이제 움직이잖아요. 새 뿌리가 나면서 위로 솟는 아이들이 있고요. 아니면 옆으로 이렇게 퍼지는 아이들이 있어요. 그런 아이들을 좀 한두 아이가 있어가지고 그런 거 수형 교정 여기 하나 있네요. 여기 하나 있습니다. 생각이 나서 제가 하나 꺼내볼게요. 아이고야, 또 움직이고 떨어, 떨어뜨리면 큰일 납니다. 요건데요. 요거는 음, 콜로라타 브렌티예요. 요거는 야생에 있는 아이입니다. 원종급의 다육이인데요. 제가 이 콜로라타 브렌티를 상당히 좋아해요. 키핑장에도 아주 외두로 예쁜 아이를 키우고 있는데 이 아이가 뿌리 활착을 하면서 이게 이제 지금 둘, 넷, 육두인데요. 얼굴이 쫙 벌어지는 게 있어가지고 물을 관수를 하고 이렇게 꼬지를 꽂아서 전부 안으로 모아서 이렇게 해줬어요. 이렇게 한 아이들이 한 서너 아이가 돼요. 그래서 다육이들 일 대일 케어하면서 지금 뿌리를 자리 잡을 때, 자리 잡을 때 수형 교정을 해주시면 좋답니다. 그러면 봄에 저렇게 얼굴을 모은 상태로 이쁘게 자라요. 합식도 마찬가지예요. 합식도 저렇게 뿌리가 움직일 때 교정을 해주시면 어, 자리를 잡는 데 도움이 된답니다. 그렇게 저렇게 해서 많이 하긴 했어요. 요 흑사금도 했고, 야, 얘는 얼굴이 더 줄어들었잖아요. 베네서클이에요. 저면관수를 조금 자주 했는데 아마도 얘는 그 흙을 잘못 쓴 것 같은 약간 영양토를 조금 더 첨가해서 봄에는 그렇게 해줘야 될 것 같아요. 영 얼굴을 키우지 못해서 저면관수를 두 번이나 했는데도 음, 별로 반응이 없습니다. <laughs> 그런 거를 조금 캐치를 하겠더라고요. 저면관수 하면서 많이 느꼈어요. 아, 내가 예전에 얘 채 흙을 어떻게 썼더라? 뭐 이런 거를 조금 생각하게 되고 그렇더라고요. 요 아이는 어, 잎장이 많이 다져졌어요. 아나캄퍼스인데 보기에는 풀처럼 에리에리하게 생겼는데요. 색감도 예쁘고 어, 성격이 굉장히 순한 것 같아요. 꽃이 피려나 안 피려나 그걸 잘 모르겠어요. 일단은 꽃봉오리처럼 뭔가 저렇게 솟아서 세 개, 네 개가 이렇게 올라왔는데요. 이게 꽃봉오리인지 아니면 그냥 자구인지 그것도 궁금하더라고요. 그런데 이렇게 초록빛에 있는 아이들은 이렇게 노랗게 물이 들었어요. 물이 들고 잎장도 이것도 나름대로 좀 짤막해졌어요. 그리고 단단해요. 보기보다 나풀나풀 해 보이죠? 근데 만져보면 단단해요. 그런 거 보면 참 신비롭습니다. 요번에 저면관수를 하면서 제가 후회한다 하고 말씀을 드렸는데 어쨌든 과정은 힘들었지만 어, 요것도 저면관수하고 약물 처리하고 다 해줬어요. 그렇게 과정은 힘들었지만 나한테 조금 공부가 되는 시간? 어, 그런 시간이 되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뭐 전혀 음, 나쁘지는 않았다. 뭐 이렇게 말씀을 드린답니다. 퍼플 레이디도 이것도 하엽을 좀 바깥에 지더라고요. 그래서 저면관수를 했더니 가운데 생장점에서요. 이렇게 녹빛이, 녹빛이 살짝 올라오고 색감이 좀 빠진 듯 합니다. 아, 이렇게 어쨌든 짱이맘은 <laughs> 후회하는 일과 후회하지 않는 일이 있긴 하지만 그래도 하루를 이렇게 다육이와 함께 어, 지낸 시간이 어, 결과적으로 볼 때는 행복하고 즐겁죠. 제가 파마하러 가지 않고 오늘 이 아이들을 마저 케어를 했다면 어, 마저 전부 다 저면관수를 했을 텐데 하는 그런 후회가 있었습니다. 그리고요, 신입들을 분갈이를 이번에는 일절 손을 안 댔어요. 그대로 있습니다. 그대로 있어요. 분갈이가 급한 게 아니고 이 아이들은 이제 한번 손을 대기 시작하니까 음, 전부 마저 마저 마무리를 해야 되겠더라고요. 그래서 오늘까지 이렇게 했는데, 자, 지금은 이제 엠만이, 엠만이 이제 심한 아이들은 다 이제 선별을 해서 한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부터는 이제 각자 하나씩 살펴보면서 이제 신호를 보내는 아이들, 나 물고파요, 나 아파요 하고 신호를 보내는 아이들만 하려고요. 요런 아이들은 진짜 순합니다. 마제스티 피치도 진짜 초보님이 키워도 실패할 확률이 별로 없고요. 이 에스메랄다도 은근히 물 좋아하면서 괜찮은 아이인 것 같아요. 좀 얼굴을 많이 줄여트리는 성향이 있으니까 이 아이도 물 인심 넉넉하게 하고 또 비료 인심 넉넉하게 하면서 그렇게 키우면 크게 무리가 없을 것 같긴 합니다. 그런데 <laughs> 저도 잘 몰라요. 음, 어쨌든 다육이한테 조금 엄마 노릇을 했다 하는 뭐 그런 거, 그런 게 있으니까 그래 전혀 잘못한 건 아니구나 이렇게 생각이 된답니다. 오늘 미용실만 안 갔더라면 아 진짜 음, 비싸게 주고 마음에는 안 들고 시간은 하루 종일 허비하고 그러고 왔습니다. 그게 아주 진짜 후회스러워요. 하루를 더 다육이하고 지냈으면 하는 날이었습니다. 내일부터는 이제 바깥 일정을 소화를 해야 한답니다. 내일부터 실시간 방송이 또 하루 걸러씩 있을 거예요. 또 예고 없이 느닷없이 게릴라 방송으로 할 수도 있으니까 집중해서 알람이 뜨면 같이 오셔가지고 즐겁고 행복한 시간을 보냈으면 좋겠습니다. 자, 짱이모 오늘 이렇게 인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